히브리서 6장 17절 말씀입니다. 20절까지 같이 봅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닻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닻이죠. 배가 흔들릴 때 배를 지탱해주고 안전케 하는 것은 이 닻뿐이에요. 바다 한가운데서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배를? 어떻게 안전하게 보존하겠어요? 배는 물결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게 배잖아요. 배의 구조가 그렇잖아요. 물 위에 뜨게 만들었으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파도가 치고 막 물결로 흔들면 이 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거기서 넘실넘실 그냥 뭐 3층처럼 올라갔다가 막 지하처럼 떨어졌다가 이렇게 배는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인도양 한가운데에서 그 배를 갖다가 어떻게 안전하게 보존할 수가 있겠어요? 닻밖에 없어요. 닻을 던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시대에 얼마나 요란합니까? 얼마나 시끄러운 소리들이 많아요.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진리의 말씀을 붙드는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가 뭐 17만이고 처음에 오미크론 얘기할 때부터 뭐 30만이 정점이란 얘기를 갖다가 어떤 병원의 교수가 얘기하시던데 그게 이제 실현되고 있죠. 3월 중순이다 그런 말도 나오고 있고. 지금 또 위기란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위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가 많이 둔감해져서 그렇지. 이제는 풍토병이라는 얘기도 들고 치사율이 독감 정도뿐이 안 된다는 이런 얘기가 되고 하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형태로든지 위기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우리가 보존될 수 있어요? 우리들도 닻을 던지는 거예요. 닻을 갖고만 있으면 안 되고 던져야 돼요. 배에만 싣고 있어서는 안 되고요. 바다 가운데 던져야지 돼요. 진리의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 말씀이 나에게 너무나도 절실해야 돼요. 너무나도 간절해야 돼요.
우리 예수 믿기, 이 문화는 더 발전될지 모르지만 예수 믿기는 더 어려운 시대가 돼가고 있잖아요. 더 성경 안 보고, 더 예배 안 하고, 더 기도 안 하고, 더 말씀 묵상 안 하고, 더 말씀대로 살려고 애 안 쓰고, 자꾸 그런 시대가 돼가고 있잖아요. 예전에는 교사할 때들 교사들이 어땠어요? 죽으라고 심방하면 그거 잘하는 교사였거든요. 죽으라고 심방하면 말이에요. 그래서 토요일 날 하루 종일 심방했잖아요. 하루 종일. 학생들 집에 찾아가느라고 하루 종일 심방했어요. 그게 진짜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아침에 출발해가지고 하루 종일 해도 밤늦게까지 다 못할 정도. 그렇게 심방을 꼬치꼬치 다 한 집 한 집 방문해갖고 했잖아요. 못 만나면 아유 했다고 돌아오는 게 아니고 또 갔어요. 또 갔고. 근데 요즘은 오히려 찾아가서 심방하는 게 신뢰가 되는 시대가 됐잖아요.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뭐 짜장면도 시켜가지고 놔두고 가라고 하는 시대가 돼서 직접 받지도 않고 말이죠. 많은 시대가 바뀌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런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우리의 사명들을 잘 감당하면서 이 시대에 우리의 의지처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의지하고 내어 맡기는 그런 삶들이 되어야겠어요. 만약에 이 배들이 이 닻에 단단하게 체결되어 있지 않으면요, 이 닻은 또 무용지물인 것이죠. 배에 닻이 있다 할지라도 말이죠. 작은 배 같으면 어떻습니까? 닻이 다 있거든요. 작은 배든지 큰 배든지. 근데 작은 배는 뭐 나이론줄 같은 걸로 만들어져 있겠죠. 닻을 묶을 때. 딱 묶어놨다가 작은 배들은 깊은 저 태평양 한가운데 이런 데로 운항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근처에 고기잡이 하든지 뭐 낚시하든지 그런 용도로 쓰니까 멀리 안 나가니까 그렇게 굵은 밧줄 이런 게 쓸 거 없어요. 그러니까 끊어지지 않을 정도의 나이론 밧줄 이런 거면 되겠죠. 그럼 묶여있지만 그러나 수십만 톤 되는 큰 뭐 컨테이너선 같은 유조선 같은 배가 있다. 그런 건 뭐 태평양 한가운데를 건너가야 되고 막 인도양 한가운데를 가로질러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닻이 필요한데 그런 닻은 그런 조그만 배에서 쓰는 나이론 줄 가정 정도로 안 된다고. 항공모함에서 쓰는 그 닻, 보니까 뭐 이렇더라고요. 막 사람만 하더라고요. 그 쇠고리 하나가. 닻을 내리는 쇠고리 하나가. 그 쇠줄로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하고 믿어야 할 닻도 중요한데 그걸 단단히 묶어놓고 체결하는 그 줄도 중요한 거예요. 그 줄이 약하면 닻을 던졌을 때 그 닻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가운데서 끊어져 버리면 다시 있어봤자 소용이 없는 것이잖아요. 오늘 우리들에게 18절에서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닻을 내렸을 때, 진리의 말씀이라는 닻을 내렸을 때 이것이 우리들에게 단단하게 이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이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의 배가 넘실넘실거리지만 좌초되거나 기울어져서 풍랑에 완전히 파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닻을 연결하고 있는 이 줄이 우리들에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걸 18절에서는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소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믿음이라는 닻을 갖고 있지만 이 믿음이라는 닻을 바르게 활용하려면 어떤 줄이 있어야 되냐면 소망이라는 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바르게 활용하려면 소망의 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요, 신앙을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뭐냐면 소망이 없을 때 포기해버립니다. 이래서 안 되겠구나 할 때 이판사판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육신이 나오고 인간적인 게 나오는 그게 소망이 없다는 뜻입니다. 내가 그렇게 해봤자 앞으로 미래가 없어. 그럴 때 그냥 육신의 방법대로 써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도 돼. 내가 여기서 보십시오. 믿음의 많은 선조들 가운데서 순교하신 순교자들, 그런 분들 보면 소망을 가지고 죽은 거예요. 내 죽음은 개죽음이야. 그럼 누가 순교하겠어요? 내가 죽어봤자 아무 쓸데없어. 이거 아무도 안 알아줘. 저 사람들에게 이런 조롱만 당하고 이게 무슨 죽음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누가 거기서 죽겠어요? 순교 안 하겠죠? 그 소망이 있으니까 순교한다는 거예요. 소망이 있으니까. 그들에게 아, 내가 여기서 내 목숨을 바치지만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면류관의 상급을 받게 되겠고 이것은 잠시 죽는 것이지만 영원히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나는 이 옳은 선택을 하겠어. 주님이 가신 길을 같이 가는 거야. 그분을 만날 거야. 이런 소망을 갖고 있을 때 목숨도 초개와 같이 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붙들어주는 것은 무엇이냐? 소망입니다. 소망. 소망이 있는 믿음의 삶이 돼야 돼요. 이것을 닻으로 치면 닻을 묶어놓은 닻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배가 안전하게 이 풍랑 한가운데에서도 파손되지 않고 제대로 서 있으려면 닻을 내던졌을 때 그 닻을 지탱하고 묶어둔 닻줄이 필요한데 그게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소망으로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과연 우리들은 소망이 있냔 말이에요.
우리는 소망의 삶을 살고 있냔 말이에요. 교회를 움직이는 원동력과 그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각 교회인 저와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그 힘은 무엇이에요? 소망이어야 돼요. 소망. 믿음의 닻을 둔 소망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소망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운동력 있는 신앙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활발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비록 나의 처지는 지금 이렇다 할지라도 소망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훈련소에서 8주간 훈련받는데 훈련병들에게 소망은 뭡니까? 부모님하고 면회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소망이죠. 그래가지고 1주차, 2주차 그렇게 이를 악물고 참아내는 겁니다. 그렇죠? 나중에 8주 되고 마지막 주가 되면 이제 큰 훈련 같은 거 안 하거든요. 뭐 그냥 좀 가벼운 거 이런 거 하거든요. 뭐 4주차, 5주차 이때 막 가장 힘든 거 이런 거 좀 하고 마지막 쯤 되면 이제 좀 느긋하게 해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내일 모레면 수료식이다 그러면 막 군화 닦고 그다음에 뭐 옷도 털어놓고 막 훈련병들 뭐 다리미도 안 주지만 나름대로 막 그래 뭐 돈을 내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마지막에 엄마가 왔을 때 그 수료 마치고 엄마 그 모습 보려고 한번, 그게 소망이죠. 그래갖고 뭐 휴가를 나가기도 하고 휴가를 못 나가고 거기서 그냥 면회만 마치고 그냥 뭐 헤어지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 8주 동안이나 고래봤자 고작 해봤자 뭐 두 달뿐이 안 되는 건데 그 시간 동안은 뭐 전혀 부모님 가족들 못 만나고 있다가 그렇게 새롭게 만나니까 그게 큰 힘이 된단 말이에요. 이를 악물고 한단 말이에요. 훈련 받을 때도 시키는 게 그겁니까? 부모님 사랑합니다 하십시오. 막 유격 훈련 받으면서 말이에요. 가스실에 들어가고 나실제기로운 그거 부모님 은혜 그거 노래 부르라고 마스크 벗고 그 소망을 주는 거예요. 소망을. 물론 훈련하기 위해서 또 어떤 면은 뭐 또 괴롭히기 위해서 그런 면도 있겠지만 소망을 가지고 그거 보고 애인이 있습니까? 뭐, 있습니다. 세 번 부르고 뛰어내리십시오. 그러면 소망을 가지고 뛰어내리라는 거죠. 그래봤자 뭐 그게 뭐 진짜 소망을 주는 겁니까? 뭐 이름 세 번 불러봤자 그 힘을 주는 겁니까? 그렇지 않지만 뭐 자야 부르면서 다 뛰어내리고 그래. 뭐 없는 이름도 막 만들어서 부르면서 뛰어내리고 그래. 그게 조교들이 뭘 주는 겁니까? 소망을 주는 거예요. 소망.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도요, 소망을 가져야지 돼요. 소망을 가져야지만 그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믿음이 강건하게 우리들에게 힘을 주어줄 수가 있어요. 소망이 없으면요, 그 믿음도요, 제대로 발휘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을 붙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 소망의 삶을 붙들기 위해서는 이 소망을 붙든다는 이런 의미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겠어요. 원래 이 말은 어디에서 나온 거냐면 무엇인가를 갖다가 강하게 붙들 때 내가 그것을 갖다가 힘있게 붙들어 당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강하게 붙들고 있으므로 그것도 나를 강하게 붙드는 것이거든요. 내가 붙들고 있으므로. 그러니까 원래 이게 붙잡다는 말은 서로가 끌어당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강하게 붙들고 있으면 그것도 나를 강하게 붙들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있는 이런 소망을 강하게 붙들고 있는 것은 또 그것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 소망을 갖고 있지만 그 소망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그렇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에게 소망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소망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무기를 잘 쓰는 그런 무술가들이 보세요. 그들은 진짜 무기를 써야 될 때도 무기를 갖다가 들고 쓰지만요. 무기를 쓰지 않을 때도요. 늘 평시에 그것 가지고 몸에 붙이고 삽니다. 훈련을 합니다. 그것이 늘 자기 몸에 붙어 있어서요. 운동하는 사람들도 보세요. 운동할 때 거기 헬스클럽 가갖고만 운동하는 게 아니고요. 집에 가서도 계속 운동하고, 오고 가면서 일부러 차 안 타고 걸어 다니고, 험한 길 일부러 뛰어다니고, 엘리베이터 안 타고 막 계단으로 뛰어 올라가고, 그냥 뭐 앉아있지 않고 그냥 푸시업하고 막 뭐든지 들고 막 나르고 움직이고, 이렇게 자꾸 몸을 갖다가 놀리지 않고요. 자꾸 이렇게 뜨겁게 만들잖아요. 근육을 계속 기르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들도 좋은 믿음의 사람과 잘 단련되어진 훈련되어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는요, 이것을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자꾸 활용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닻이 안전하다는 것을 믿고 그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계속 훈련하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 우리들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소망은 마치 여러분들에게 배가 고플 때 식당에 가서 음식을 차려놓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뭐 먹으라 마라 할 게 없는 겁니다. 배만 고프다면 음식을 보자마자 그냥 뭐 누가 제지하는 사람만 없다면 그 음식을 모두 다 먹으려고 할 것입니다. 끝장을 보려고 하겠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을 갖고 있었을 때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더 힘있게, 더 열심을 가지고, 더 애를 써서 이 일들을 우리가 이루어내게 되는 것이에요.
긴급한 상황 속에서 닻을 던져야 한다면 우리들은 누구한테 묻지 않고 무조건 던질 거예요. 구명대를 던져야 한다면 또 마찬가지고 구명보트를 던져야 한다면 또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이 그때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구조하라라고 쓰라고 놔둔 것이기 때문이죠. 그때는 뭐 다른 걸 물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걸 갖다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얼마나 써야 되는지, 진짜 써야 되는지 물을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그냥 우리들은 필요하다 싶으면 그것을 바로 즉시 던져서 쓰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소망에 대해서 우리들도 이같이 해야 되는 것이에요. 당장 그 소망을 붙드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들은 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또한 닻줄을 가지고 있는 이런 복도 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잘 쓰는 자들이 돼야 돼요. 이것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큰 복인 거예요. 소망을 주신 것, 또 소망을 활용하여서 믿음의 닻을 연결시키게 하신 것, 이런 것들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큰 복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소망이 없이 살아가고 있어요. 믿음 있는 사람들조차도 믿음은 갖고 있다 하지만 그 믿음을 활용하는데 소망 없이 활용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있으면 뭐합니까? 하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냥 던지지도 못하고 던지면 배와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믿음은 있지만 나라는 삶과는 전혀 분리되어 있는 이런 믿음이에요. 던져버리니까 닻은 저 밑에 바다 한가운데 떨어지는데 내 배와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그 가운데 닻줄이 있어야 되는데 닻줄이 없다 보니까 믿음이 있다고 많은 말씀들을 듣지만 일렁이는 세상 가운데 내 이 삶의 배가 도무지 그 가운데서 안전함을 유지할 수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연결시키는 소망의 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은 이것을 늘 훈련하고 늘 연습하고 또 그 소망을 바라봐야 되겠고, 믿음으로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귀한 것들을 우리들에게 더 달라고도 요청해야 되겠고, 또 소망 자체도 우리들에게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요청해야 되겠어요. 이거는 무서운 겁니다. 2주 전에 말씀을 시작할 때도 이 시대가 어려운 시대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어려운 것 중에 한 개가 무엇이냐? 많은 사람들이 위협 가운데에 휩싸여서 살고 있는데 그 두려움을 타개하려고 하지 않고 그 위협에 적응되어 가든지 오히려 그 위협에 의해서 조련되어서 살고 있는 우리의 삶들이 위험한 시대라고 했어요. 이것을 타개하고 이겨나가야 되는 우리들의 삶이지만 그러고 있지 못한 것. 모두 다.
그래서 코로나에 전부 다 겁을 내고 있고, 조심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계속 조심해야 되죠. 두려워하고 있고, 경제에 두려워하고 있고, 건강의 상의 문제에 두려워하고 있고, 모두 다 이 두려움에 휩싸여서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있지만 도무지 소망이라는 것은 하늘나라에 가서나 쓸까, 이 땅에서는 정말로 써야 되지만 쓰지 못하고 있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발휘하게 하려면요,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소망이 없다면 믿음 발휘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더 큰 믿음을 달라고, 그리고 또 그 믿음을 발휘할 수 있는 소망을 달라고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내일 모레 휴가 나갈 사람들처럼, 시험 끝나고 내일 수능 다칠 학생들처럼 말이죠. 오늘 고생한다 할지라도, 오늘 내일 모레까지 고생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자유가 있고, 또 시험이 끝이고 나면 그 이후에는 우리에게 순족함이 있을 것을 소망을 가지듯이 우리들도 그런 소망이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기도하는 거죠. 앞에서 인도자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얘기했지만요. 또 개개인으로 보면 얼마나 기도 제목이 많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 대한 바른 소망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기도도 그쳐버릴 수가 있는데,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소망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도 보니까 인서하고 예은이하고 지은이하고 새벽 기도를 나왔어요. 한 명은 이제 고등학교 입학이고, 한 명은 고3이고, 한 명은 또 병역 문제를 두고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 우리가 그 문제만을 보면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고3, 이제 죽었다, 이제 좋은 날 다 갔다 싶잖아요. 고등학생도 물론 예전에는 뭐 고교 시절 뭐 그런 아름다운 고교 시절 이랬지만 요즘엔 뭐 아름답습니까, 고교 시절이. 예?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그게. 그리고 이제 또 병영의 이런 일들에 관계되어진 것 잘 풀려야 되겠고, 뭐 직장에 관계된 거 이런 것도 또 내가 앞으로 미래를 두고 소망하고 있는 뭐 이런 것들 다. 근데 단순히 그것만을 보면 이게 얼마나 암울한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한숨만 나오고 있고 싶어하고 TV나 휴대폰만 보고 싶지, 그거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암울한 가운데서 점령당한 겁니다, 그게. 그런데 그걸 타파해내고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 기도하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소망. 하나님 앞에 자꾸 기도하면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힘써 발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소망을 달라고도 기도해야 되겠고, 기도함으로써도 또 소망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닻줄 되어지는 소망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배는 이 세상 가운데서 지금 계속 일렁이고 있어요. 이거 없을 수 없어요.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계시록에서 우리들이 계속 배우고 있잖아요. 없을 수 없어요. 이 없을 수 있기를 바란다면요, 천국에 갔을 때예요. 이 세상에는 일렁이는 파도, 내가 가만히 있고 싶어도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파도가 계속 움직이니까요. 그 내 잘못이 아니거든요. 파도가 움직이는데 뭐 나는 배이기 때문에 그냥 그 위에 떠 있을 뿐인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배가 안전해야 돼요. 소망의 닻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안녕할 수 있어요. 안전할 수 있어요. 아무리 일렁인다 할지라도 파손되지 않아요. 괜찮아요. 또 우리들에게 믿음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셨잖아요. 그걸 깊은 바다의 가운데 던지기만 한다면요, 우리 배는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실의 암울한 그 현상만 보고 우리가 한숨만 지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고, 믿음은 우리들에게 뭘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것이에요. 또 믿음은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하나님의 맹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에 소망을 둔다면 우리의 배는 이런 태풍이 어떤 강풍이 불고 몇 호 태풍이 분다 할지라도 안전할 수 있어요. 겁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바다 한가운데 있는 게 부둣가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할 수 있어요. 부딪힐 게 없으니까 깨질 염려가 없어요. 좀 일렁일 뿐이지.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소망을 잃지 마세요. 믿음을 붙들고 소망을 잃지 마세요. 소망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우리에게 소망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기도를 통해서 소망을 자꾸 키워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렇게 기도함으로써 그 작은 바늘끝 같은 그런 빛의 구멍 가운데서 큰 소망을 바라봐야 돼요. 소망이 없다면 우리는 좌절할 수밖에 없고, 이 풍랑에 우리들은 그냥 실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